selvashealthcare는 디지털 헬스케어 기업으로 지속 가능한 운영과 최고의 성능을 목표로 기술 및 디자인 혁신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셀바스 그룹의 자회사이며 셀바스 그룹은 디지털 헬스케어 분야에서 글로벌 리더 중 하나입니다. 또한 셀바스는 회사의 경영 철학을 상징하는 말로 지구상에서 가장 빠른 식물 성장을 이루는 열대 우림을 의미합니다. selvashealthcare는 디지털 헬스케어 분야에서 기술 혁신과 지속 가능한 운영에 초점을 맞춘 회사로 셀바스 그룹의 자회사로서 글로벌 리더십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회사의 이름은 지속적인 도전과 성장을 상징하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selvashealthcare는 의료진단 장치 및 시각 보조장치 제품을 제조 및 판매합니다. 이 회사는 체성분 분석기와 자동 혈압계를 개발, 제조 및 판매합니다. HIMS 브랜드로 재활 의료 보조 장비를 제공하고 ACCUN IQ 브랜드로 건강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회사의 이전 명칭은 자원메디칼주였으며 2016년 9월에 셀바스 헬스케어주로 사명을 변경했습니다. 셀바스 헬스케어주는 1999년에 설립되었으며 대한민국 대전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selvashealthcare는 셀바스 AI의 자회사입니다. 지난 5년간 셀바스 헬스케어의 성과는 전년 대비 299.1% 성장한 수익을 보여주고 있죠. 지난 5년 동안 연간 52.4%의 수익이 증가했고 지난 1년간 실적 성장률 299.1%는 5년 평균 연간 52.4%를 상회합니다. 지난해 실적 성장률 299.1%로 의료기기 업종에서는 38.1% 상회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최근 3개월간 주가 변동폭 커 의미 있는 시가총액은 아니라고 봅니다. 경쟁사 가격 대비 수익률은 표를 참고해주세요. selvashealthcare는 피어 평균 26.5배에 비해 가격 대비 수익 비율 16.1배 이 긍정적입니다. 경쟁사와의 PE 비율은 추정치는 회사의 예상 실적 성장, 이익률 및 기타 위험 요소를 고려한 예상 PE 비율입니다. 미래 현금 흐름을 볼 때 셀바스 헬스케어의 적정 예상 가격은 누구도 짐작하기 어렵겠지만 공정 가치 추정치보다 높게 거래될 것은 짐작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셀바스 헬스케어의 재무 상태는 어떻습니까? 단기 부채 92억 원, 장기 부채 31억, 순부채 비율 2.4%를 감안했을 때 만족스러운 수치이며 부채 비율은 지난 5년 동안 70%에서 21.9%로 감소했습니다. 영업현금 흐름 36.3%, 영업이익은 10.1배 커버리지입니다. 비교적 양호한 재무상태로 변화해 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의료산업의 건강한 회사로 성장하고 있어 조심스럽게 응원해 봅니다. 끝으로 지분 분석은 상위 5개 주주가 회사 지분 67.38% 소유하고 있고 직원 수는 105명 안팎입니다. 항상 주식 투자는 여유 자금으로 하시고 본 자료들은 참고용이며 본인 책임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대박나는 주식 투자 응원합니다.